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뭔가 하나를 좀 알아야만 풀 수 있는 좀 특별한 형태의 문제 유형이네. 그치? 착안을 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이 문제를 처음 접한 학생들은요, 착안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거라고. 근데 익혀두고 이제 이렇게 비슷한 게 나오면은요, 우리가 배웠었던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잘 써먹을 수 있기를 바란다. 그치? 자, 이해하러 갑니다. 자, 문제는 다음 같아요. 이해시킬게. 봐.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다음에 더하기, 다음에요. 루트에 a-1의 완전제곱 더하기 얼마야? 예, b-3의 완전제곱. 이것의 최소값, 미니멈 값 구하라 그런 문제예요. 그쵸? 자, 지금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라고 하는 걸 배운 다음에 이 문제를 푸니까 그나마 thinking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만약 이 문제가 그냥 수학 문제, 뭐 수능이나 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요, 내신 시험에서 뾰로롱, 뾰로롱 그냥 떴으면요, 상당히 난감해 할 수밖에 없는 문제다. 그치? 왜냐면 미지수가 몇 개입니까? 실수 A, B 미지수 몇 개? 두 개가 떴죠. 그쵸? 미지수 두 개짜리의 최대 최소야 이거 뭐지? 뭐지? 하나를 바꾸려고 하더라도 바꿔지지가 않잖아, 잘. 그쵸? 관계식도 없고, 맞아요? 지금 이걸 K, equal K라 K? K라 K? K의 지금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인데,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어떻게 하죠, 이거? 뭐 있나? 이거 뭐? 예, 잘 안 보이죠. 그쵸? 어? 만약에 문자가 한 개라면 어떻게 비벼서 나중에 뭐 미분을 배운 다음에 비벼가지고 한번 해볼까? 미지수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도대체 노답이다. 노답. 그쵸? 그럼 뭔가 없을까를 살펴봐야죠. 그쵸? 뭔가 없을까? 왜? 대수적으로는요, 지금 노답이니까. 알겠어요? 어? 무언가 없을까? 봤더니 형태가 눈에 띄어야 돼. 형태가 어때? 아, 루트의 제곱 제곱, 루트의 제곱 제곱. 봤어요? 뭐지 이거? 뭐지? 아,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됐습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그래서 얘는 그러면은요, MI1의 완제, B-3의 완제. 요거 어떻게 독해할까? 요거는요, 이건 어떤 거리를 말하는 거야? 어떤 거리? A, B 하고요. 1,3을 잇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됐습니까? 됐어요. 그렇구나. 그럼 얘는 뭐죠? 얘는요? 얘는 지금 0은 있어도 되잖아요. 싹 지워버리고. 좀 더 크게 쓸까? 크게 쓸게. MA0의 완제, B- 봤어 이거? 0은 항상 잘 안, 0은 있으나 말하니까, 그치? 0은 있으나 말하니까 MA0의 완제 더하기 B-0의 완제로 보여? 보여. 왜? 이렇게 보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얘는요, 어떤 두 점을 잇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야? A, B하고 얼마야? 0, 0을 잇는 두 점 사이의 거리. 됐어요? 됐죠? 자, 이제 읽어봐. 결과적으로는요. 결과적으로는 파란색.
밑에 있네. 응. 아, 결과적으로는요, A, B에서 0,0까지 이르는 거리와 A, B에서 1,3까지 이르는 거리의 합의 최소값 구하라, 그런 문제잖아. 읽을 수 있겠지? 응? 아, 이게 지금 이거의 거리, 이거의 거리. 그럼 결과적으로 A, B, A, B, A, B에서 원점까지 이르는 거리와 A, B에서 1,3까지 이르는 거리들의 합의 최소값 묻고 있는 문제잖아. 그쵸? 좋게 됐죠? 찍어볼게요, 한번. 이리 와봐. 샤샤샤. A, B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자, 한 점 0,0은요, 원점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다음에요. 1,3은요? 1,3은 1, 1, 2, 3 여기 아니. 1,3은 여기 있습니다. 그쵸? 자, 두 점이다. A, B가요. 그럼 어디 있어야 될까요? 주어. A, B가 여기가 원점이고요. 0,0. 1,3인데. 이해만 하면 돼. 다음부터 쉬워. 봐요. 이제 A, B는요, 사실 어딘지 모르잖아. 모르는데 뭐 어딘지 있을 수도 있죠. 그쵸? 만약 여기 있다면요. 거리의 합이요. 아유, 기네. 그쵸? 이거, 여기 있으면 더 길어지네, 젠장. 그쵸? 여기 있으면 좀 짧아졌네. 아, 어디 있어야 될까? 결과적으로. 잘 들어. 항상 최단 거리는, 지금 거리의 최단 거리는요, 두 점을 잇는 선분! 파란색 선분! 여기에 A, B가 있기만 하면은, 만약 여기 있다고 하면 어떻게? 이거 더하기 이거가 최소값이죠. 그쵸? A, B가 여기 있다면 이거 더하기 최소값 맞아요? 따라서 여기 있던 A, B가 어디 있어야만 되는 거야? 여기 있던 원점과 1,3을 잇는 파란색 선분 위에 있기만 하면은요, 이거 더하기 이거. 이걸 P점이라 할까? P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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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점 이런 데 있기만 하면은요, 이거 더하기 이거는요, 요렇게 최소값. 알겠습니까? 딴 데 가면 돌아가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 최소값. 따라서 저 A, B는 원점과 얼마야? 1,3을 잇는 선분 위에 있는 점이다. 그리고 P, O 원점, P, A, P, A 요 점의 거리의 합은 항상 요 파란색 길이가 바로 PO 더하기 PB의 파란색 어디 있어? PO 더하기 PA의 뭐다? 거리의 합의 최소값이 되겠다. 됐습니까? 따라서 정답은요, 요 선분의 길이가 정답이 되겠지. 그치? 됐어. 선분의 길이 하나고 세 개죠. 얼마입니까? 루트의 빼기 제곱, 빼기 제곱 해서 루트 얼마다? 12 우리가 찾는 최소값. 됐습니까? 얼마? 예. 루트 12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걸 이해하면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다음 몇 번? 2번. 됐습니까? 요게 됐다면 이제 다음 문제는 꿀이죠. 꿀. 어? 꿀. 지운다 이제. 지워버리고. 다음 문제. 그랬더니 다음 문제는 똑같은 문제죠? 자, x의 실수일 때 또 변수가 두 개 나왔어요. 관계식은 이제 하나가 있어야 하는데 없잖아요, 젠장. 없기 때문에 봤더니 엑마이의 완제 더하기 얼마입니까? 와뿌릴의 완제 더하기 다음에 루트에 엑마 5의 완제 더하기 얼마입니까? 예, 와마 3의 완제 이렇게 있어서 이 값의 x 이거의 최소값 구하라. 그러면 k라고 할까? k의 최소값 구하라. 이런 문제죠. 그쵸? 아까하고 똑같죠. 그쵸? 왜냐면 변수가 x, y 두 개이기 때문에 이게 변수가 한 개여야지만 뭐 미분을 하든 뭐 하든 한 문자일 때만 가능하고, 이게 변수가 두 개일 때는요, 나중에 배워야 할 산술기하라든가 또는 뭐 부등식의 영역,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요, 우리가 최소치를 논할 수가 없지. 그치? 논할 수가 없는 상태야. 그런데 뭘까 이게? 그러면 뭔가를 담고 있어야 되는데 봤더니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맞아? 어? 봤잖아. 봤잖아. 하하. 얘는요 x, y 하고요 어디 있는 거야? 2, 마이너스 1 두 점을 잇는 두 점 사이 거리. 얘는요 x, y 하고요 어딥니까? 예, 5, 3이라고 하는 두 점을 잇는 두 점 사이의 거리. 맞아요? 그 거리의 합의 최소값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맞아? 한번 더 그려볼까? 샤샤샤샤. 자, 2, 얘는요, 선생님 이걸 P점이라 P점. P점, X, Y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P점. 봐요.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여기 드르륵. 요 점. 다음에 5, 3, 5, 3인요. 5, 3 드르륵 이렇게 5, 3. 두 점을 잇는 두 점을 어떻게 해요? 요 선분, 요 선분, 요 선분 사이에 있어야, 누가? P가 이런 데 있어야지만이 이거 더하기 이거가 최소값 알겠습니까? P가 이런 데 있어야 이거 더하기 이거 최소값 알겠어요? 따라서 우리가 찾는 요거 더하기 이거 최소값은 결국에는 이 노란 점과 빨간 점을 잇는 선분의 길이가 되겠다 이거지, 그치? 이해 갔어? 알면 끝이죠. 자, 여기 있던 얼마야? 여기가 5,3. 얘가 지금요 2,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는요, 이 거리는요 우리가 찾는 최소값이자 거리는 루트에 왜? 9, 4, 4, 16 해서요 루트 25, 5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거리가 최소값이라고 P가 이럴 때 이거 더하기 이거 5. P가 이런 데 있어도 돼. 이거 더하기 이거 어차피 5. 따라서 최소값을 얼마다? 5가 정답이 되겠고, 이때 XY는요 저 선분 위에 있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그렇지? 따라서 정답은 5. 나온 김에 하나 더 얘기해 줄게요. 우리가 어차피 두 점 사이 거리의 공식은요 X좌표의 차의 합, Y좌표의 차의 합이었죠. 그렇죠? 차의 합이었죠. 알고 있죠? 따라서 만약에 문제 이렇게 나왔어. 잘 들어. 잘 들어. 좀 변형이 3-m 제곱. 마이너스 할까요? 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나왔더라도요. 이거 뭐지? 자리가 이제 약간 예뻤었는데, 그쵸? 그래도 야, 3마 m이나 뭐가 똑같아요? m마 3이나 똑같지? 똑같잖아. 제곱할 거니까 어차피 알겠어요? 제곱할 거니까. 3마 n이나 m마 3이나 똑같지, 그치? 그럼 보여 이제 다시 또 이걸 최소값 구할 때 아하, m, n에서부터 3,2까지 이르는 거리, m, n에서 마이너스 3,3까지 이르는 거리의 합의 최소값이니까 결과적으로 어떤 점 어떤 점 3,2하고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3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우리가 찾는 요거의 최소값 정답. 할 수 있겠어? 자리 바꿔서? 가능하겠죠? 이거 이해됐지? 이걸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다. 반드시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꼭 이해하기를 바래. 됐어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